안녕하세요. 김혜연.
강민준.
이문아.
점장일세.
드디어 시즌1의 마지막이네요. 이번 화는 시즌1의 마지막을 기념해서 와라 편의점의 제작 현장이 어떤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와라 편의점 4화 녹음일이랍니다.
어머어머어머! 언니, 저분이 누구시죠?
어? 어? 누구?
아, 저 응가머리한 사람.
아, <laughs> 저분은 내 목소리를 내주고 계시는 이명선 씨.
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언니보다 훨씬 예쁘시네요.
뭐야?
예. 몸매는 두 분 다 훌륭하세요.
<laughs> 진짜 그럴 것이지.
그 옆에 계신 분도 참 예쁘지 않아요? 보세요. 화면이 확 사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 그분은 말이야.
그분은 은하의 목소리를 내주시는 윤여진 씨예요. 그 옆에는 제 목소리를 맡으신 최승훈 씨고요.
어째 평범한 너와는 달리 좀 미남이신데?
네? 너무해요, 누나. 저도 못생긴 얼굴은 아닌데.
<laughs> 저분은 알아요. 점장님을 맡으신 신용우 씨.
어흠, 어흠.
아, 모두들 훈남 훈녀의 동안이신 것 같아요.
원래 성우라는 직업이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언제나 꿈을 꾸며 살아가는 직업이라 동안인 것이지.
그런데 제작진들도 꿈을 주는 직업일 텐데 왜 안 그럴까요?
그건.
그건...
이제 녹음이 시작된 것 같네요. 지금처럼 녹음을 할 때는 늘 지강민 작가님이 참여를 하셔서 여러 가지 의견 교환을 한답니다.
자, 그럼 현장을 잠시 구경해볼까요?
아, 신병이냐? 아주 신선해 보이는구나. 야, 신병, 넌 내가 제조일로부터 얼마나 지난 것 같냐?
와, 뭔가 부스 안에 서 있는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여요.
야야, 괜찮아. 쫄지 말고 그냥 솔직하게 말해도 돼.
자기 일에 열심인 사람들은 원래 다 멋있는 거라네.
저기 점장님, 오늘 어디 아프세요?
응? 뭐가?
그러게, 오늘 좀 이상하시네. 평소에 안 하시던 말씀을 다 하시고.
이제 성우분들의 인터뷰를 들어볼까요? 메인의 네 분 이외에 서울병장의 시영준 씨, 매일상병의 이호산 씨 인터뷰도 특별 수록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라 편의점에서 민준 역을 맡은 성우 최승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준이는요, 만화가의 꿈을 갖고 있는 21살 대학생이고요. 지금은 휴학을 하고 알바를 하고 웹툰을 많이 사랑해주셨던 것만큼 애니메이션도 많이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와라 편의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장을 맡고 있는 성우 신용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신용우입니다. 여러분들이 생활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그 일반적인 아저씨상, 아버지상, 무뚝뚝하지만 소녀시대 미소녀 편의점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 성우 윤여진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요, 은하예요. 은하 좋아하시죠? <laughs> 은하는요, 고등학생이고요. 미래 디자이너를 꿈꾸는 귀여운 소녀예요. 그리고 성격이 약간 백치미도 있고 맹하기도 하고 그런 게 더 매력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래서 연기할 때 저는 은하의 그런 점을 최대한 <laughs> 네, 정장님! 네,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와라 편의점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성우 이명선입니다. 와라 편의점에서 혜연 역을 맡고 있고요. 혜연이는 굉장히 왈가닥이고 욱하는 성질에다가 좀 다혈질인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굉장히
와라 편의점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와라 편의점에서 매일 상병 역을 맡게 된 성우 이호산입니다.
제가 제일 작품성 있고
제가 맡은 와라 상병은요, 성우들도
걸 가져다주는 우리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그런 부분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배우 꼭 기억해주세요.
더 재밌게
와라 편의점 화이팅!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그런데 인터뷰를 한 때가 <laughs> 여름에 아직 방영하기 전이라 그런가 화면을 보고 있으니까 아, 추워요.
아, 그러게 나도 왠지 으슬으슬 떨리는 것 같은데.
신용우 씨는 긴팔을 입어서 괜찮네.
아니, 지금까지 뭘 보신 거예요? 감상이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분위기를 바꿔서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제작진들이 애니메이션에 재미를 주기 위해 약간의 장난기를 발휘하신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었나 조금 살펴볼까요?
많은 분들이 작가님으로 착각한 이분! 사실은 영상 제작에 참여하신 다른 분이셨어요. 여기에서 힌트가 나왔었는데.
<laughs> 글자가 잘 안 보여서 다들 모르고 넘어가셨죠?
1화에서는 의미 없이 흘러나왔던 라디오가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것을 아예 뮤직비디오로 만들어버리는 일도 있었지.
아!
<laughs> 저 정말 멋지지 않았나요?
은하야, 난 몰랐어. 네가 날...
아니거든요. 앞에 글자 잘 읽어보셨어요? 설정! 설정!
농담한 건데. 그래도 그렇게 딱 잘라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
여러 가지 카메오로 출연한 다른 웹툰의 캐릭터들이 있었죠?
전혀 알아보지 못할 거라 생각했던 캐릭터들도 독자분들께서 한 번에 딱 알아보셔서 감탄하기도 했어요. 그림분도 독자분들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참고로 전부 작가님들께 허락을 받고 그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게나.
아유, 허락 안 받으면 큰일 나죠. <laughs>
캐릭터들 말고 성우분들이 나온 적도 있어요.
워낙 잠깐 스쳐 지나가서 알아본 사람은 거의 없지만 말이야.
그리고 뉴스에서는 이리온, 원없이 브라더스사 등의 회사들이 나왔는데요. 배경을 그냥 그려넣은 줄 아셨죠? 아니에요. 실제 모델이 된 회사들을 그려넣은 거예요.
네, 디폼에서 그린 거라 못 알아보는 게 당연하지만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저런 사정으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해서 많이 아쉽네요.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오는데 말이에요. <laughs> 그럼 다음 시즌에선 조금 더 재미있고 즐거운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곧 다시 만나요.